우리 전기에 있어서 중요하고도 기초적인 측정 장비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테스트기라고 불리는 멀티미터가 있고요. 두 번째 메가라고 불리는 절연 저항계, 그리고 지금 보시는 클램프 미터가 있습니다. 클램프 미터는 클램프 메타, 클램프 미터, 후크 미터, 후크 메다로 여러 가지로 불리는데요. 정확한 이름은 클램프 미터입니다. 그래서 이 클램프 미터는 체크맨이라는 회사의 TK-600A라는 기종이고요. 위에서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 부분이 전선을 통과시켜서 전류를 측정하는 감지부죠. 감지부. 그 밑에는 전압과 전류 그리고 저항을 측정할 때 이 홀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 홀드 버튼을 누르는 그 순간의 값이 이 액정에 나타나게 되고요. 그리고 절연 스위치는 off 단자, 그리고 교류 암페어, 교류 전압, 그리고 직류 전압, 저항, 도통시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액정이고요. 검은색 부분이 컴단자 공통이고, 그 다음에 전압과 저항을 잴 때 이 노드 부분이, 이 리드 부분이 플러스 부분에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off 단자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off 단자는 이 전원이 꺼진 상태죠. 아무것도 동작하지 않는 상태. 이 클램프 미터를 보관할 때 off 단자를 놓고요. 이 부분이 이 클램프 미터의 아주 고유의 특징인 전류를 잴 수 있는 부분이죠. 교류 전류 측정을 할 때 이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붉은 부분은 교류 전압, 이 부분은 직류 전압, 그리고 저항, 도통 시험이 되겠습니다.
이 사진은 클램프 미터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아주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검정색 도체에 화살표 방향으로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요, 여기에 시계 방향으로 자기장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 자기장은 밑에 철편을 둥글게 말아서 여기에 붉은색 코일을 감아 놓은 클램프 미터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이 영향은 전자유도 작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전자유도 작용에 의해서 이 코일을 끊게 되면요, 여기에 기전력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전력에 의해서 이렇게 폐회로를 만들어 놓으면, 이 폐회로는 저항과 다이오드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폐회로의 기전력에 의한 전류가 흐르게 되면 여기 디스플레이에 전류가 표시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도체에 흐르는 전류만큼의 전류가 여기 디스플레이에 표현되는 것이죠. 이게 클램프 미터의 동작 원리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콘센트에 R상과 S상과 T상 중에 한 선, 이 왼쪽 부분을 하트선이라고 하고요. 오른쪽을 N상이라고 정의를 한다면 선간전압 380V 그리고 상전압, 지금 요 상전압이 220V가 이 콘센트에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커피포트, 이 새카만 이 선을 따라가면 이쪽에 커피포트가 있겠죠. 2000W짜리 커피포트가 이 플러그에 연결이 돼서 여기에 전압이 공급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전압은 1초에 60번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게 되는 거죠. 이 전류의 방향이. 그래서 1초에 60번이 바뀐다고 해서 우리나라는 60Hz, 그렇죠. 주파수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1초에 60번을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교차해서 이 선을 들어가고 나가고를 반복하는 것이죠. 그래서 들어가든 나가든 이 선은 1초에 60번 전류에 들어가고 나가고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클램프 미터는 이 부분에서 이 선에 있는 앙페르의 오른손의 법칙에 의한 자기장을 여기서 읽는 것이죠. 읽어서 전류를 표현하게 됩니다. 먼저 클램프 램프의 방향을 select switch 방향을 이쪽에 교류 전류 방향으로 selector를 돌려놓은 다음에 각 상별로 하나씩 하나씩 클램프의 정중앙에 위치해서 전류의 값을 읽어내도록 합니다. 그래서 지금 N상에 나오는 전류값이 8A가 나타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하트상의 전류도 8.2나 8.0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선을 한꺼번에 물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물리게 되면 전류치가 측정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의 원리는 들어가는 전류의 자기장의 방향과 나오는 방향의 자기장의 방향이 서로 반대이므로 앙페르의 오른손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나오는 방향과 들어가는 방향의 자기장들이 서로 방향이 반대로 부딪히기 때문에 여기서 전류가 상쇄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서 감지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전류를 측정할 때는 한 선 한 상씩, 한 선 한 선씩 측정을 하는 것이 절대적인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